네, 안녕하십니까. 나르샤 태권도장입니다. 벌써 이천이십 년 마지막 하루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너무 아쉽게 흘러간 십이월이 아닌가 싶어요. 아이들과 함께 재미있게 즐겁게 수업하고 싶었는데 상황이 상황이다 보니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. 마지막 하루를 남겨두고 어떻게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저는 이렇게 도장에 나와서 마지막 이천이십 년 나르샤 태권도장에서의 마지막 생활을 한 번 더 돌아보고 좋았던 일들을 생각하며 마지막을 함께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 년 저희 나르샤 태권도장은 부모님의 무한한 관심과 사랑 속에서 이렇게 도장을 잘 꾸려나갈 수 있었습니다. 정말 감사드립니다. 이천이십일 년에는 보다 더 나은 교육과 나르샤 태권도장을 믿고 보내주시는 부모님에 대한 믿음을 교육으로 보답해드릴 수 있는 태권도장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끝으로 아쉽고 슬펐고 힘들었던 일은 다 훌훌 털어버리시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일 년엔 밝고 희망찬 내일을 위해 항상 건강하시고 하시는 모든 일 그리고 사업 번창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한 해 정말로 감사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